자, 이거 너무 중요해요.
별표 치세요.
이게 이게 이거 <laughs> 유형을 배우고 밑에 거 풀면은 보이거든요.
별표.
근데 시험 기간엔, 시험 칠 때는 이게 우함수 기함수로 풀어야 되는 건지 잘 생각이 안 나요. 그래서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자, 일단 별표 치시고.
별표 두 개 치세요.
이게 그냥 뭔가 시험 때는 워낙 긴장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저 윗끝 아래 끝이 어 절대값은 같은데 부호만 다른데 저게 안 보여요. 어, 우함수로 풀어야지 기함수로 풀어야지. 그거는 씨.
안 보여요.
이거 있어.
네, 충분히 연습을 하시고 익히신 분들이 할 수 있는 거죠.
어디 갔지?
이걸 안 하면은 진짜 주구장창 노가다 문제이기 때문에. 자, 우함수라는 거는 하 참 저 여자들.
어, 우함수. 우와.
우함수는 무슨 축 대칭이야?
와이추.
우와.
그 대...
우와.
아, 쌤 이거 외우는 방법이잖아요.
쌤이 왜, 왜 이렇게 외우라면서요?
우와.
아, 내가 한 거.
어, 억울해, 억울해. 쌤이 그렇게 외우라면서요. 진짜 너무하다. 외웠는데.
미안. <laughs> 자, 이게 이차함수가 제일 대표적인 거니까 얘는 뭐 함수 성질 자체가 이게 그냥 사르르 녹아버리죠. 맞아? 왜냐면 이게 대칭된 거에서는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맞아? 그래서 이게 우함수인지 기함수인지 내가 그래프가 잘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은 뭐 이런 형태에 있는 애들은 내가 이게 똑바로 이게 어 기함수다 우함수다 이렇게 안 되거든요. 그때는 이게 에프엑스였다고 칩시다. 너희가 직접 대입을 하시는 거예요. 직접 마이너스 x를 대입을 하셔서 이게 에프엑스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직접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게 제일 빨라. 그럼 마이너스 x 집어넣으면 얘는 마이너스 x의 전체 제곱이 된다는 거고 얘는 사인 마이너스 x가 된다는 얘기죠. 그럼 부호가 그대로인지 얘랑 아니면은 마이너스가 튀어나온지만 보시면 돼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그냥 x제곱이 되죠. 근데 사인 마이너스 x는 얘가 사사분면 각도란 얘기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나온다는 얘기네. 그럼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럼 임마랑 비교했을 때 마이너스 하나 더 추가됐네. 그럼 얘는 무슨 함수인 거야? 기함수인 거죠.
기함수.
이렇게 확인하셔야 돼요. 자, 그럼 이제 이걸 왜 굳이 해야 되냐? 적분은 결국 넓이를 구하고 싶어서 했던 거란 말이야. 그럼 예를 들어서 같은 여기서 y축 대칭인데 마이너스 a에서 a까지 내가 적분을 때렸어. 그럼 사실 y축 대칭이라는 거는 이 넓이가 여기서 똑같이 반복될 거란 말이에요. 맞아? 근데 숫자를 너희가 대입을 한다 생각하면 a랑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은 둘 다 큰 값이 나와요. 마이너스 이랑 이를 집어넣었다 해도 막 뭐 제곱이면은 막 사 튀어나오고 얘도 마이너스 사 집, 사 튀어나오고 하여튼 복잡해.
그러면은 이 대칭이란 성질을 이용해서 그냥 영에서 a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한 다음에 두 배를 해도 요 넓이랑 똑같아진다는 얘기죠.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러면 이제 영 집어넣는 건 우리가 솔직히 쉬우니까 막 날아가는 게 많으니까 이렇게 계산하자는 거예요. 이거 이해가죠? 자, 근데 이게 빛을 발하는 거는 기함수거든요. 뭐 기함수는 이런 형태죠. 삼차 함수 예를 들 수 있겠죠? 그럼 얘는 이제 내가 대칭인 쪽을 이렇게 해보면은 한 개는 음수가 나오고 한 개는 양수가 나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의 내가 적분을 계산을 했다고 치면은 똑같은 값인데 이거는 마이너스가 나오고 똑같은 값인데 얘는 플러스가 나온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때리면은 뭐가 나오는 거야?
빵.
빵이 된다는 얘기예요. 이거 이해가? 그래서 기함수인데 윗끝 아래 끝이 절대값은 같고 부호가 다르면은 그냥 빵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내려가 봅시다. 이거는
딴 거 해요.
아니 봐라 씨 올라가라.
저 친구 안녕.
이거 내가 그려줬었는데.
알죠, 알죠.
<laughs>
며칠 전에 개념 원리 봤거든요.
어허허. 감사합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축 대칭이라 돼 있던가요?
이거 Y축 대칭.
자, 해볼게요. 한 번 더 다시 할게요.
똑똑한데?
그 저는 그때도 기억을 하더라고.
기억 잘.
와, 아 조용히 해. 이의 이엑스승이면은 증가함수니까 요런 형태겠죠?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승이면은 정확하게 요렇게 될 거 아니야. 맞아요? 점마 두 개 더한 다음에 함수값 두 개를. 그럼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랑 더하면은 한 조금 올라가서 한 요쯤 찍히겠다, 맞죠? 두 개 더한 함수가. 그럼 여기 있는 거랑 여기 있는 거 더하면은 조금 내려와서 이렇게 찍히겠다, 맞죠? 또 또 또 또 또 또 가겠죠? 여기가 몇인데?
일.
그러면 둘 다 일이니까 일 더하기 일은 뭐야? 그치, 이고 또 또 또 또 또 이렇게 올라가는 거다, 맞죠?
이.
요런 형태가 점마예요. 얘랑 얘가 부호가 다르기만 하고 숫자 같을 때, 그러니까 y축 대칭이란 얘기죠. 맞아? y축 대칭은 무슨 함수야?
오.
우함수니까. 근데 이거 그래프를 몰랐다고 칩시다. 몰랐다고 치면은 에프엑스가 어 윗끝 아래 끝이 부호만 다르네? 그럼 우함수 기함수 문제인가 보다. 가 시험 때 생각이 안 난다고요. 지금 잘, 잘 푸세요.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개노가다 해. 자, 막 다 해놓고 보니까 일이랑 마이너스 일이었던 거란 말이야. 그러면 그런 짓 하지 마시고. 그럼 요거를 마이너스 x를 대입해보는 거야. 마이너스 x 대입해보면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되고 얘는 이의 이엑스승 되는 거죠. 똑같네? 맞아? 똑같으니까 뭔 거야? 우함수인 거예요.
우함수.
우함수. 자, 그럼 나는 그냥 영에서 일까지 해서 그냥 두 배 할 거예요. 이의 이엑스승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이엑스승 dx 이렇게 되는 거죠. 맞아. 그럼 이거 이제 감사합니다 적분이니까 뭐예요?
이분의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S.
이분의 일, 이의 이거 할 수 있죠? 촉촉 집어서 촉촉.
이거 할 수 있겠어요?